안녕하십니까? 전산회계 2급 실기편을 강의하게 될 윤상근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시간부터 전산회계 2급 실기편을 듣게 되겠는데요. 바로 전산회계 2급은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는 요즘 자격시험에 사용하는 프로그램인 K랩 버전, 즉 한국세무사회의 교육용 버전인 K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랩 버전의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이 먼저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각자의 컴퓨터에 설치하기 위해서는 먼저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바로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셔서 여러분 개인 컴퓨터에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인 컴퓨터에 이렇게 설치를 하시게 되면 프로그램을 우리가 실행할 수 있게 되는데요. 프로그램을 우리가 실행할 때는 여러분들 먼저 급수 선택부터 차근차근 하셔야 되겠죠. 일단 프로그램을 설치하게 되면 먼저 설치하고 난 다음에 실행 우리가 시키게 되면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하게 되면 바로 첫 번째 여러분들 화면, 여러분들 지금 보이는 화면이 이렇게 열리게 되죠. 이렇게 창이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먼저 급수 선택은 전산회계 2급을 선택해 주시고요. 드라이브는 자동으로 지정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로 선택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회사 코드 옆에 있는 말풍선 버튼이 있는데 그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바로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 회사가 나옵니다. 당연히 처음 프로그램을 설치한 상태에서는 회사가 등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회사가 없겠죠. 그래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안에 회계 자료를 입력하기 위해서는 먼저 회사 등록이 선행돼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방금 회사 코드 밑에 보면 버튼 3개가 있죠. 지역 선택, 로그인, 그 다음 회사 등록, 이렇게 3개의 버튼이 있는데 먼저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회사 등록이 되니까 바로 회사 등록 버튼을 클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회사 등록 화면이 열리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자료는 각각 우리가 자료를 입력하는데 지금 자료가 여러분들 교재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바로 임의로 우리가 입력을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자, 회사 등록, 우리 모든 회계 프로그램은 이 K랩뿐만 아니라 모든 회계 프로그램 코드 체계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 코드가 부여가 되는데 회사명부터 또 계정 과목, 또 여러 가지 거래처 이런 것들이 다 코드가 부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코드 체계화되어 있다. 그래서 먼저 자, 회사를 우리가 등록하기 위해서 코드는 9000번으로 선택해서 우리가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코드 9000번, 회사명은 자, 한경문구로 할게요. 자, 한경문구. 구분은 법인과 개인이 나오게 되는데 당연히 전산회계 2급은 바로 개인 기업에 대한 회계 처리가 되겠죠. 그리고 전산회계 1급부터 세무 2급, 세무 1급까지는 법인 기업의 회계 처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번을 선택해서 자, 개인을 선택하시고요. 당연히 자, 이 회계 처리는 당연히 이 프로그램 우리가 입력을 해야 되니까 당연히 미사용 여부, 사용 여부는 당연히 사용이 되겠죠. 그대로 엔터를 치시면 자, 우측 바로 기본 사항란에 커서가 이동하게 됩니다. 그럼 먼저 회계 연도를 입력해야 되겠죠. 회계 연도는 바로 자, 2기로 하겠습니다. 2기. 자, 여러분들 지금 자료에 보시면 화면상에 그 회사 등록을 할 수 있게 사업자 등록증을 이렇게 잠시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그 내용을 자, 하나씩 입력하는 것이니까 보시고 한번 여러분들이 따라서 입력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기간은 2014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이죠. 그래서 2014년 01월 01일부터 자, 2014년 12월 31일. 그래서 앞에 회계기간 초를 치게 되면 자동으로 자, 회계기간 말은 자동으로 자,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 자, 회계기간을 이제 쳤으면 입력을 했으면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는데 사업자 등록번호는 121 자, 91 자, 89523이죠. 89523 입력해 주시고요. 당연히 과세 유형은 일반과세, 간이과세, 면세 사업자 나왔는데 우리가 처리하는 것은 당연히 일반과세 사업자가 되겠죠. 그래서 1번을 선택하시고요. 자, 과세 유형 전환일은 없으니까 입력하지 마시고요. 생략하겠습니다. 자, 대표자 성명은요. 자, 윤한경. 당연히 거주자고요. 자, 대표자 주민등록번호가 사실은 사업자 등록번호에 나타나 있지만 물론 뒷번호는 어때요? 자, X표시돼서 별표가 돼서 안 나타나죠. 그래서 대표자 주민등록번호도 생략을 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사업장 주소입니다. 자, 사업장 주소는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주소가 신주소와 구주소가 있죠. 그러면 사업장 주소란에 옆에 바로 자, 말풍선이 있는데 말풍선 버튼을 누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K랩 프로그램에서는요, 이렇게 말풍선 버튼들이 있는 곳은 자, F2라는 버튼을 눌러도 똑같은 기능을 갖게 되겠습니다. 자, 말풍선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주소 검색 창이 뜨죠. 그래서 우편번호 검색 창이 뜨게 되는데 이때 자, 제시된 주소가 있다면 자, 시, 도, 시, 군, 구 그리고 자, 신주소인 경우는 도로명을 입력하면 되겠죠. 구주소인 경우는 뭡니까? 지번이죠. 지번. 자, 그래서 먼저 자, 우리 사업자 등록증에 나타나 있는 주소로 그대로 입력할까요? 자, 시도는요, 인천이죠. 인천. 자, 남구. 자, 신주소입니다. 소성로 자, 164니까 자, 그대로 도로명 플러스 건물번호로 그대로 놔두고 검색창에 자, 검색어는 자, 그대로 소성로 자, 164 한타 반드시 띄어야 됩니다. 자, 도로명을 입력하고 자, 도로명의 번호는 각각의 번호는 바로 건물 번호는 자, 한타 띈 다음에 164. 자, 그대로 검색 버튼을 누르거나 엔터키를 치면 자, 자체적으로 검색을 해서 이렇게 하단에 보시면 나타나죠. 자, 구주소로는 학익동으로 되어 있네요. 학익동. 자, 252의 9번지 법조 빌딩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우측에 선택 버튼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주소가 반영이 됩니다. 자, 다음 자택 주소는 이제 대표자 자택 주소를 이야기하는데 자택 주소는 제시가 안 됐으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중요한 건 이제 업태죠. 업태. 자, 업태 8번에 보면 업태가 있고 9번에 보면 종목이 있습니다. 자, 업태라는 건 사업의 형태를 말하죠. 뭐 제조, 도매, 소매, 뭐 서비스 등등. 자, 종목이라는 것은 주로 취급하는 물품들, 주로 하는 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종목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업태는 자, 제시된 게 도매와 소매죠. 그래서 같이 도, 컴마, 소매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종목은 문구류니까 문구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주업종 코드가 나오는데 주업종 코드는 자, 옆에 말풍선을 눌러서 바로 자, 창이 뜨게 되면 자, 모든 회계 프로그램의 창은 조회를 할 때 이렇게 상단에 보면 자, 우리가 단어를 입력해서 조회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보시면 검색을 할 때 버튼을 누르면 업종 코드로 검색을 해도 되고요. 자, 주업종명으로 검색을 해야 되는데 될 수 있으면 주종목, 즉 종목, 주업종, 종목인 문구를 입력하시면 문구에 관련된 업종이 이렇게 나타나죠. 그래서 주업종 코드는 당연히 도매 선택해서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도매로 해서 업종 코드가 자동으로 이렇게 반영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것들은 이제 나머지 팩스라든가 전화번호는 없으니까 생략하고, 자, 그 다음에 소득 구분은 당연히 자, 우리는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사업소득이 되겠죠. 그래서 사업소득 선택해 주시고요. 당연히 소기업이죠. 개인기업은 중소기업 그대로 자동으로 반영된 대로 세팅된 대로 그대로 엔터키를 치시면 되겠습니다. 개업연월일은요, 1913년. 자, 올해 회계기간이 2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2013년이 바로 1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개업 연월일은 당연히 2013년이 되겠죠. 2013년 9월 1일 입력합니다. 2013년 09월 01일 입력해 주시고요. 자, 계속 사업자이기 때문에 자, 폐업하지 않은 상태죠. 그래서 그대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업장 동코드가 나오죠. 사업장 동코드는 당연히 자, 우리가 신주소로 입력할 때는 도로명 주소지만 도로명 주소 밑에 각각의 동이 나타나죠. 그래서 자, 사업장 동코드도 마찬가지로 말풍선을 눌러서 또는 F2키를 눌러서 우리가 도움창이 열리면 여기에 그대로 학익동, 익동 치거나 또는 학익, 자, 동을 쳤는데 만약에 나타나지 않으면 명칭만 치시기 바랍니다. 학익, 학익 치고 엔터. 그러면 자, 인천 남구 학익 나오죠. 그대로 확인 버튼 누르면 자동 반영됩니다. 자, 대표자 우리가 자택 주소를 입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소지 동코드는 자, 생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장 관할 세무서는 우리 사업장 주소에 맞춰서 관할 세무서가 인천 맞게 나와 있죠. 그리고 지방소득세 납세지는 당연히 남구이기 때문에 남구청이 되겠죠. 인천 남구청. 그래서 소득세도 자동으로 이렇게 반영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자, 회사를 등록하게 되면 이제 이 회사의 이제 회계 처리를 우리가 입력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회사 등록 창을 닫으시고요. 자, 먼저 열렸던 이제 화면에 이제 회사 코드를 선택해서 자, 회사 코드 옆에 자, 말풍선을 클릭하게 되면 바로 우리가 입력한 회사가 이렇게 자동으로 뜨게 됩니다. 그래서 입력한 회사가 만약에 10개다. 그럼 10개가 다 이게 자동으로 뜨겠죠. 그래서 뜨면 그대로 우리가 들어가고자 하는 회사에 클릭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화면이 이제 메뉴 화면이 열리게 되는데, 자, 이게 메인 화면이죠. 그래서 회계 2급에서의 메인 화면은 먼저 자, 전표 입력, 그 다음에 기초정보 등록, 장부관리, 그 다음 결산 및 재무제표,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정기분 재무제표 등, 그 다음에 데이터 관리, 이렇게 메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면, 화면 우측에 보면 찾을 키워드 입력이라고 나오는데, 찾을 키워드 입력은 만약에 우리가 어떤 특정한 장부를 찾고 싶거나 특정한 메뉴에 들어가고 싶은데 실제 메뉴가 양이 많을 경우에 실제 실무 버전은 상당한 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잡하죠, 메뉴가. 그래서 찾을 때 키워드로 찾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우리 교육용은 메뉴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자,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자, 사용할 이유는 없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손익계산서를 찾고 싶다 그러면 찾을 키워드에 손익을 자, 치면 손익자가 들어가는 메뉴가 자, 자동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그러면 필요한 메뉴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찾는 방법이고요. 그렇지 않고 바로 빠르게 찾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떻게 찾느냐? 만약 손익계산서를 찾고 싶다 그랬을 때, 자, 손익계산서를 찾고 싶다 바로 그랬을 때 여러분들 마우스에 보시면 마우스 중간에 바퀴 같은 거 있죠? 스크롤이라고 그러죠. 스크롤을 꾹 눌렀다가 이렇게 떼시면 퀵 서치 창이 열려요. 창이 열리면 여기에 그대로 자, 손익을 치고 엔터키를 치면 손익자가 들어가는 모든 메뉴는 자동으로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자, 들어가고자 하는 메뉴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바로 키워드와 퀵 서치에 대해서 방금 설명했고요. 자, 조금 전에 우리가 프로그램을 자, 바로 열어서 회사 등록을 했는데 그 회사 등록은 프로그램 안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볼 수 있죠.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이 배우는 메뉴는 바로 기초정보 등록에 자, 회사 등록부터 하나씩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등록 메뉴를 클릭해서 여시면 자, 처음에 우리가 회사 등록 버튼을 눌러서 한경문구라는 회사를 등록했죠. 그렇기 때문에 등록한 회사가 이렇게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이렇게 처음 들어갈 때는 회사를 등록하고 들어가야 되지만 그 이후에는 새로운 회사를 등록하고자 할 때는 자, 기존에 있던 아무 회사나 이미 입력되어 있는 회사로 들어가셔서 새로운 칸에 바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등록을 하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회사에 들어가고 싶다. 예를 들어서 8000번, 자, 8000번 강남상사라고 가정할까요? 강남상사. 자, 똑같은 자, 개인으로 할게요. 자, 일기 2014년 01월 01일. 자, 이렇게 입력했다고 보고 다른 사항은 생략하겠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회사를 자, 이처럼 회사 등록 메뉴에서 입력을 하고 자, 입력을 하고 바로 이 회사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입력하고 난 다음에 회사 자, 등록 창을 닫으시고요. 위에 상단, 우측 상단에 보시면 회사 변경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회사 변경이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바로 회사 코드 도움창이 열립니다.
회사 코드 도움창에 우리가 자, 입력하고자 하는 회사를 선택해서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바로 맨 위에 상단에 보시면 바로 강남상사로 회사가 바뀌었죠. 자, 맨 위에 여러분들이 화면을 보시면 모든 메뉴 화면을 열 때마다 바로 회사 코드 번호와 그 다음에 회사명 우리가 회계에서는 회계 단위라고 하죠. 그 다음에 옆에 회계 기간 이렇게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다시 원상태로 환경 문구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변경 버튼을 누르고 환경 문구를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맨 위에 상단에 환경 문구로 바뀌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회사 등록은 이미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이제 거래처 등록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거래 자료를 입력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거래처가 기본적으로 등록이 돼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자, 거래처 등록, 자, 클릭해서 자, 화면이 열리면 거래처 등록은 하나하나씩 이제 당연히 거래처 등록도 코드 체계화되어 있기 때문에 자, 코드 번호를 부여해야 되겠죠. 그래서 실제 실무에서는 당연히 자, 각각 매입 거래처, 매출 거래처 등 여러 가지 거래처를 별도로 분리해서 우리가 관리를 하죠. 자, 물론 우리도 마찬가지로 교육용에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바로 관리를 분리해서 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분리하느냐? 매입 거래처, 매출 거래처, 매입과 매출이 동시에 나타나는 동시, 이렇게 세 가지로 분리해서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자, 한번 자, 거래처를 한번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제시된 그 화면에 보시면 거래처 우리가 입력하는데 거래처는 우리가 크게 자, 세 종류입니다. 자, 우리가 일반 거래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금융기관 거래처가 있고요. 신용카드 거래처로 분류를 해서 자, 입력하게 됩니다. 자, 뭐 금융기관, 신용카드 여러분 다 잘 아실 거니까 자, 그러면 먼저 일반 거래처 입력을 한번 해볼까요? 자, 101번, 코드로는 101번, 거래처는 남영문구죠. 남영문구. 자, 그랬더니 유형의 커서가 이동하죠. 등록번호는 커서가 이동하지 않습니다. 그건 등록번호는 오른쪽 세부 항목에 등록번호를 입력하게 되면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유형 선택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 남영문구는 우리가 자, 매입거래처라고 가정합시다. 그래서 매입거래처는 자, 당연히 2번이 되겠죠. 그래서 유형 선택을 하니까 커서가 사업자 등록번호로 어때요? 이동을 하죠. 사업자 등록번호는요. 211-81 자, 57795.
입력하시고요. 자, 대표자 성명은 김남영이네요. 김남영 입력해 주시고요. 업종은요, 제조고요. 자, 종목은 문구. 자, 주소 나오죠? 주소는 우리가 회사 등록할 때 해보셨죠? 자, 말풍선을 눌러서 우편번호 검색창이 열리면 시를 선택하면 서울, 자, 용산구죠. 용산구. 자, 한강대로 260이니까 검색창에 자, 한강대로 한타 띄고 260. 자, 엔터키를 치거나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 하단에 나오죠. 그대로 선택 버튼을 눌러서 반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 추가 사항이 있다. 자, 우리가 거래를 하면 자, 요즘에는 전자세금계산서도 발급하고 여러 가지들 하죠. 그래서 밑에 하단을 보면 상세 입력 사항이 있는데 지금 현재 주소를 입력하고 난 다음에 엔터키를 치게 되면 자동으로 커서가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오게 되죠. 자, 그랬을 때 자, 더 추가로 입력해야 될 하단의 내용이 있다면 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게 상세 입력 안함이라고 있는데 체크가 돼 있는데 이걸 바로 체크를 푸시고 자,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체크를 푸시고 입력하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자, 지금 만약에 우리가 바로 입력하는데 간단한 거 하나만 입력한다. 자세한 게 아니다. 그럴 때는 바로 마우스로 체크를 풀지 않은 상태에서 마우스를 클릭해서도 입력이 가능합니다. 마우스로 클릭해도 됩니다. 그래서 체크를 자, 풀어서 여러 가지를 입력할 때는 체크를 풀어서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다른 내용이 계속 다른 거래처도 여러 가지 상세 입력 내용이 있다면 체크를 푼 상태에서 하는 게 좋겠고요. 그렇지 않다면 바로 특별한 경우만 자, 입력한다면 어떤 특별한 거래처만 어떤 특정 내용을 입력한다면 바로 그냥 그 부분만 마우스로 클릭해서 별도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굳이 체크를 풀지 않아도 입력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주소 이제 이렇게 거래처를 입력했고요. 거래처를 입력했고 금융기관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융기관은 바로 신한은행으로 되어 있죠. 자, 우리가 거래처 코드는 방금 일반 거래처 하나를 입력했는데 일반 거래처의 코드 범위는요, 바로 자, 101번부터 97,999번까지가 바로 일반 거래처 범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금융기관 같은 경우는요, 금융기관은 바로 다음 번호인 자, 바로 98,000번부터 99,599번까지가 되겠고요. 그 다음 신용카드 거래처의 코드 범위는요, 99,600번부터 바로 99,999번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코드는 이렇게 각각 범위가 부여되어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방금 일반 거래처를 입력해서 그래서 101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금융기관을 입력하는데 코드 번호를 101번을 선택하게 된다. 그러면 어떻게 나오나요? 앞에가 98이 붙어버리죠. 98,000이 붙어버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98,000번부터가 신용카드 거래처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코드 자, 98,000 자, 1번 자, 신한은행이죠. 신한은행. 자, 계좌번호는 건너뛰죠? 계좌번호는 우측에 계좌번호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우리가 거래처들 사업자 등록번호와 입력하는 형태는 똑같죠. 자, 그래서 우측에 상세 내용을 입력하게 되면 반영된다는 거. 자, 유형을 보니까 유형은요, 보통예금이네요. 1번 보통예금 입력해 주시고요. 계좌번호는요, 자, 은행마다 계좌번호 체계가 틀리기 때문에 우리가 번호 사이에 있는 다시가 있죠? 대시. 그래서 요것들은 다 일일이 입력을 해 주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사업자 등록번호라든가 주민등록번호 또는 자, 법인등록번호라든가 이런 자, 세무적인 거 또는 법적인 이 번호들은 체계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번호들은 바로 자, 우리가 중간에 있는 다시는 어때요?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숫자만 치면 되는데 이 계좌번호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일일이 다 입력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자, 그래서 123 자, 다시 001 다시 5431 이렇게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일일이. 자, 그 다음 자, 계좌 개설일이 나와 있죠. 계좌 개설일은 자, 3번 난에 있네요. 3번 난에 2013년 09월 12일. 자, 월을 입력하거나 일을 입력할 때 한 자릿수인 경우는 앞에 0을 붙여주세요. 0을 붙여주시면 바로 넘어가니까. 자, 그 다음 자, 예금의 종류는 보통예금 우리가 했으니까 자, 생략하고요. 더 이상 입력사항이 없죠. 자, 입력사항이 없으면 자, 우리가 이 안에 커서가 있는데 다른 입력사항이 없고 커서가 위치해 있죠. 그럼 빠져나온 방법은 자판에 여러분들 자, 컴퓨터 자판에 있는 탭키를 이용하거나 탭키를 이용하게 되면 지금 이 금융기관 같은 경우는 밑에 하단에 바로 이런 그 박스 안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탭키로 이동하면. 그럼 또 한 번 더 탭키를 누르세요. 그럼 밖으로 빠져나오죠. 이 탭 기능 키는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냐면 바로 안으로 세부 항목으로 들어가는 기능과 빠져나오는 기능 동시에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신용카드 입력하고 첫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용카드 자, 99601이죠. 99601. 자, 거래처는 BC카드네요.
자, 마찬가지로 BC카드인데 매출이죠. 매출 1번 선택해 주시고요. 자, 사업자 등록번호는 필요 없고요. 밑에 가맹점 번호가 나와 있죠. 가맹점 번호는 2121-4500. 자, 그 다음 자, 다른 사항은 없으니까 생략하고요. 자, 그 다음 매입거래에 보면 신한카드 매입카드가 나와 있죠. 자, 탭 버튼을 눌러서 빠져나오시고요. 더 이상 입력사항 없으니까 매입카드 한번 더 입력해 볼게요. 99, 자, 701. 자, 신한카드 법인이죠. 신한카드, 자, 법인. 자, 당연히 이건 매입카드니까 자, 2번 매입 선택해 주시고요. 당연히 우리 법인카드니까 카드 번호가 있겠죠. 카드 번호는요. 카드 번호는 자, 1234, 자, 다시 2000 다시 4000 다시 4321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반드시 입력해야 될 우리 법인카드인 경우는 사업용 카드이기 때문에 3번 꼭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결제 계좌는 옆에 말풍선을 눌러서 자, 신한 선택해서 신한은행, 그 다음에 계좌번호도 우리가 이미 신한은행 계좌번호 입력했죠. 말풍선 누르면 자동으로 나옵니다. 그럼 그대로 확인 버튼 눌러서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이제 입력할 사항이 없다. 그럼 탭 버튼 눌러서 빠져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바로 거래처 등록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거래처 등록, 회사 등록부터 거래처 등록까지 여러분들이 배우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바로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과 그 다음에 환경 등록, 그리고 바로 전기분 자료에 대해서 입력하는 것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강좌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감사합니다.